안녕하세요. 용산 이만수입니다. 오늘은 용산구 지도를 보면서 저와 함께 용산구 입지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화면을 전환해 볼게요. 용산구 전체 지도죠. 용색의 용산구 전체 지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 지도를 보면 이제 교통부터 한번 볼까요? 교통을 보면 정중앙에 이게 이 부분이 용산공원 예정지죠. 여기 중앙에 삼각지역이 있어요. 제 사무실이 주변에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왼쪽에 효창공원역, 여기 공덕역이죠. 또 우측으로는 녹사평역, 이태원역, 한강진역 이렇게 있어요. 여기 동서로 흐르는 게 이게 6호선 라인이에요. 6호선 라인. 그리고 이제 남북으로 흐르는 게 여기가 서울역이죠. 서울역, 숙대 입구역, 또 삼각지역, 신용산역, 이촌역 이렇게 흐르는 것이 지금 남북으로 4호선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크게는 이 두 호선이 있고, 그 다음에 1호선도 있죠. 서울역에서 남영역, 그 다음에 용산역, 노량진역으로 이어지는 여기 1호선 라인도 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경의중앙선이 용산역에서부터 이촌역에서 한남역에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크게 이렇게 보고, 앞으로는 용산역을 들어오게 되는 중앙박물관 한남뉴타운을 통해는 이렇게 이제 신분당선 이렇게 들어오게 돼 있죠. 이렇게 크게 이렇게 교통이 형성될 예정입니다. 좀 더 그러면 확대를 해서 볼게요. 확대를 해서 보면 이제 여기가 삼각지역, 저희 사무실이 여기 있는데 여기 삼각지역이고요. 여기 용산역, 신용산역이 있죠. 그 다음에 요 필드에서 여기 일대 개발 계획들을 보면 여기에 요거부터 요렇게까지 여기에 삼각맨션, 아니 그 158번지 일대입니다. 여기가 158번지, 158번지 일대, 요렇게가 158번지 일대요. 이미 조합이 설립돼 있죠. 여기는 입지 너무 좋죠. 공원이 옆에 앞에 들어갔을 예정이고 역세권에 바로 통과되고 너무 좋은데 개발이 더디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삼각맨션 특별계획구역, 뭐 50년, 52년, 55년 차 되는 그 삼각맨션이 있죠. 여기가 지금 얼마 전에 공람이 끝났고 뭐 9월, 10월경에 구역 지정이 될 예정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길 건너서 소방서 밑쪽으로 신용산역 북측 1구역, 이제 여기는 사업시 인가가 날 지역이고, 또 여기는 밑에는 신용산역 북측 2구역 관리처분 인가를 기다리겠죠. 이렇게 이제 삼각지 근처 일대 재개발 지역들은 이렇게 158번지 삼각맨션 북측 1구역, 북측 2구역인데 다 토지 거래하고 여기 묶여 있어요. 그래서 거래가 좀 일어나지 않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이제 여기 지금 남아있는 지역이 있거든요. 아직 개발이 확정되어 있지 않은 지역. 이 지역이 요즘 핫한 용리단길이죠. 용리단길. 용리단길이 지금 뭐 상권이 활성화돼 가지고 개발이 어떻게 될지 지금 미지수로 남아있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이제 기존에 2008년도 10년도에 뭐 엄청 많이 투자를 하시는데 지금 그분들은 지금 죽을 쓰고 있고, 나머지 단독 건물이라든지 가진 분들은 지금 빛을 발하고 있는 실정이죠. 그래서 너무나 이해가 상충돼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 정도 삼각지역 주변 이제 그 입지를 한번 봤고요. 그러면 용산역은 다 이미 개발이 됐죠. 이 용산역은 다 개발이 됐고, 그 다음에 좀 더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여기에 이제 신용산역하고 용산역 바로 밑에 여기 있죠. 40번지 일대죠. 정비창 정면 1구역 40번지 일대 지금 조합 설립하고 사업시 인가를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요 빈공터가 아시아 부지죠. 아시아 특별계획 부지고, 그 다음에 요 밑에가 65번지 일대. 여기서 용산 세무서 뭐 요 주변 일대도 특별계획구역 다 묶여 있는 지역이죠. 여기도. 그래서 여기 또 여기 철길 여부 땡땡거리도 있고, 요렇게 이제 한강로 3가 쪽에서 이렇게 개발 계획들 다 되어 있죠. 여기도. 그래서 한강로 아까 1가에서부터 2가, 한강로 3까지 다 한강로 변한 개발 계획이 이미 개발되었다든지 개발 계획이 잡혀 있는 지역들입니다. 그래서 정말 뭐 소액으로 접근하기는 쉽지 않은 지역들이긴 하지만 그래도 항상 관심을 가져봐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여기 한강이고 이제 동부이촌동 아파트 부지죠. 신동아 아파트부터 뭐 한강맨션까지. 예, 그리고 기존에 구축해 보면 좀 더 확대해 보면 이제 반도, 여기서 반도라든지 그 다음에 왕궁이라든지 삼익이라든지 한강맨션이라든지 이런 지역은 재건축 단지고, 그 위에 한대라, 고롱, 이촌, 한가람, 한강대원은 리모델링 단지, 뭐 이렇게 한강변에는 아파트 단지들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동부 이촌동이라고 하죠, 여기가. 그 다음에 서부 이촌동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서부 이촌동은 여기가 국제업무지구죠. 여기 국제업무 빈공터가 이렇게 있는 거고, 그 옆에 서부 이촌동이 있죠. 이렇게 쭉 아파트들이 있죠. 이렇게 여기 이제 통합이 되냐 마냐, 그리고 또 단독으로 이제 리모델링 하느냐 재건축을 하느냐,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보면 이제 한강대로변하고 입지를 대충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보면 여기 한남뉴타운이죠. 여기 한남동이고 여기 한남 3구역인데 뭐 거의 이제 2주가 거의 다 끝났다고 이야기하죠. 그 다음에 여기가 2구역, 여기가 4구역, 여기 5구역인데 1구역은 해제가 되고 다른 재개발을 진행하고 있는 중이고, 이렇게 보면 요 중앙 허리 쪽에서부터 밑으로는 한남뉴타운에서부터 용산공원을 기점으로 동부이촌동 아파트, 서부이촌동 국제업무지구까지, 한강대로변까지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용산은 이렇게 입지가 형성되어 있어요. 이렇게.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머지 부분들 한번 볼까요? 먼저 서울역에 보면 서울역에서부터 내려오면 호암동이죠. 여기에 서호암동 딱 방 잘라서 서호암동, 여기야 동호암동. 요 색깔을 이렇게 보면 좋겠죠. 여기 색깔을 이렇게 보면 여기 동호암동, 동호암동, 여기는 성호암동, 동호암동, 여기는 이제 신통이라든지 이렇게 진행되고 있고, 여기는 기존의 재개발 구역이 벌써 이미 진행되어 있는 지역들이고, 그리고 여기는 해방촌, 그리고 이태원이죠. 여기 이제 남산하고 공원하고 그 사이인데, 여기 이제 남산 고도 제한 때문에 문제가 많이 있고, 또 개발이 어떻게 될지, 뭐 고도 제한을 완화하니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되어 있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서울역에서 서쪽으로 서계 청파 통합구역, 그 다음에 청파 2구역, 청파 1구역, 효창공원 위에 원효로 1가 역세권 시프트 지역, 또 효창동 시프트 지역, 용문동 역세권 복합개발 지역, 그 다음에 원효로 3, 4가, 또 여기 모아타운 지역, 이렇게 이제 서쪽으로는 이렇게 이제 재개발 구역들이 포진되어 있죠. 이렇게. 네, 이렇게 포진되어 있죠. 그렇게 되면 허리 중에서 이제 중앙 쪽, 중앙으로 이쪽에서 북쪽에서부터 동쪽, 서쪽, 이게 남쪽, 남서향 쪽까지 다 갔죠. 그렇게 보면 용산은 단순합니다. 사실은 단순하고 면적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이게 용산구 전체 지도인데, 여기서 뭐 개발이 지금 이야기했던 것처럼 예정되어 있지 않는 지역들이 거의 없을 정도로 진행이 되고 있고, 또 앞으로 예정될 지역입니다. 그래서 가운데 이 용산공원이 어떻게 되느냐, 또 국제업무지구가 어떻게 되느냐, 또 한강과 접근성 어떻게 되느냐, 이 부분들이 용산의 미래를 결정하는 요소가 되겠죠. 이렇게 용산에 오늘 간단하게 입지에 대한 분석을 해봤습니다.